할렐루야. 오늘 화요일입니다. 참 우리 육체는 너무나도 뜨거운 더위도 감당하기 어렵고 차가운 겨울도 힘듭니다. 그러나 이 우리는 차가운 겨울도 있고 뜨거운 여름도 있고 따뜻한 봄날도 있고 또 서늘한 가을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반복됨으로 어쩌면은 이것이 문명을 풍요롭게 만들고 오히려 더 아름답게 만들고 이렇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할 때 더위든 더위대로 잘 극복하면은 더욱더 유익할 줄 알고 어, 은혜 안에서 여름철 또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이 장 십구 절 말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자, 그래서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제 차별이 없다 그랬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졌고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앞에 똑같은 자격으로 나감을 얻게 되어졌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외인 밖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밖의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똑같은 말이 반복되는데 나그네도 아니요. 그저 우리는 그냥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나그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들 나그네 하면 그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그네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보냄을 받아서 이 일정한 세상을 순례자처럼 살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로 가는 목적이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 이 세상 사람들이야 인생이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 그 인생에 있는 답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은 유행가 노래 가락가 속에서 인생을 갖다 하숙생이라 표현하면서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그렇게 말한 것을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에 나그네가 아니다. 물론 우리가 순례자 자체가 나그네같이 심정으로 살아갈 수 있지만 그러나 정책 없는 나그네가 아니고 분명한 목적 있는 나그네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우리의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는 순례자와 같은 나그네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우리는 참 영광스럽게도 우리는 성도라고 하는 거룩한 무리로 하나님께서 구별되어 해주신 이 은혜 안에 살아가는 성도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리고 또 아울러서 하나님의 권속이다 그랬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권속. 권속이 뭡니까? 권속 가족이라는 거죠. 가족이라. 아무아무개 권속 말할 때는 아무아무개 집안 가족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광스럽게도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잘 됩니까? 아니, 이 세상에 어떤 왕족이만 돼도 그 얼마나 세상에서 영광을 누리고 삽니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했습니다. 비록 현재 우리가 어떻게 살든지 그 삶과 관계없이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권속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 나그네 길을 살면서 하나님의 권속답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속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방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지 마음대로 살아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신분 자체가 하나님의 권속이니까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답게, 정말로 성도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타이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상에도 명문 가문이 되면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합니까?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권속이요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권속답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그 담대함을 가지고 세상을 살게 하시옵소서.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늘나라 시민권자로서의 이 세상의 순례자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비록 우리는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하늘나라를 약속받은 상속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권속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는 정말로 하늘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의 삶을 복되게 살아가는 그런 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